오늘 드디어 야구장에 왔어요. 어떡해, 너무 떨려.
상품 매장, 매점, 화장실 등 다른 이용 야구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지정된 좌석 외 자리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외한 모든
안녕하세요. 예매권 어, 잠시만요. 이거요.
이름하고 생년월일이요.
김인교.
금방 발라드세요.
유증상 발생 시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라며 야구장 내 흡연 부스는 사용 불가능하므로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티켓 뽑았습니다. 지금 저쪽에 간격 두고 줄 서 있어요.
야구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지정된 좌석
저도 줄 서려고 합니다. 뭐지? 선수분들 다니시는 중앙 거기를 막아놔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그쪽으로 갔다가, 원래 거기 막 철웅이랑 선수 막 이렇게 등신대 서 있는데 거기로 구경하러 갔다가 막혀 있어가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입장줄도 거리 간격 두니까 입장줄이 길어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가까운 안전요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라며 야구장 내 흡연 부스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온라인 예매, 입장, 그리고 상품 매장, 매점, 화장실 등 다중 이용 공간에서는 최소 일 미터 이상 마스크 미착용 또는 발열 증상 있으신 분들은 입장이 제한되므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또한 비말로 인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관중석 내 물, 두산 베어스는 여러분의 안전한 관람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베어스는 여러분의
어떻게 하는 거야?
코로나십구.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현장 및 현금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예매 티켓 교환 및 입장, 그리고 상품 매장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세요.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며 야구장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며 거리두기 좌석제 실시로.
드디어 들어왔어요. 빼야겠다.
제가 대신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갑니다. 바로!
육성응원은 하지 말라고 해서 보통 선수들 나오면 육성응원 안 하고 손으로만 하고 있어요. 그래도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할 수 있는 게 박수밖에 없지만 해보겠습니다.
오!
반짝반짝.
아휴, 경기 졌어요.
감사합니다.
집에 갑니다. 이렇게 지는 경기를 보려고 온 게 아닌데, 아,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아까 들어올 때는 막 심장도 뛰고 엄청 신났는데, 아, 야구장에서 뭘 못 먹으니까 배고파서 집에 가서 뭐 좀 먹어야겠어요.
선수단에 성원을 보내주신 감사의 말씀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내가 진짜 그걸 안 먹는 것까지 버텨가면서 야구를 봤는데 이렇게 허망하게 지는 게 있나요? 뭔가 오늘 실책도 마, 많고 실책성 수비가 많았어서 화가 나네요.
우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섯 명을 모셔볼 건데요. 어, 오늘은
오, 감자 너무 좋아.
입니다.
자, 그래서 캐러멜 한 개당 백 원으로 환산돼서 내일 미션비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